정남진 장흥 물축제와 태국 송크란 축제가 업무 협약을 맺고 인적, 물적 교류를 활성화하기로 했습니다. 장흥군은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열린 전남 세계관광문화대전에서 전라남도, 태국 정부 관광청, 장흥군 3자가 참여하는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김성 장흥군수는 올해 물축제는 태국 송크란 축제와 손잡고 글로벌 축제로 나아가는 출발점이 될 것이라며 오는 7월 27일부터 8월 4일까지 펼쳐지는 정남진 장흥 물축제에 많은 관심을 가져달라고 말했습니다. 코끼리 마늘 꽃밭에 보랏빛 장관이 펼쳐진 강진군 작천면 야흥리 부흥마을 코끼리 마늘 재배단지 일원에서 지난 14일부터 16일까지 개최된 작천 코끼리 마늘꽃 3 Days 행사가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강진원 강진군수는 우연히 지나가던 관광객의 발걸음을 붙잡을 만큼 아름다운 코끼리 마늘꽃밭이 이벤트나 행사로서 첫 성공을 확인한 의미 있는 시도였다라며 앞으로는 더 풍성한 행사를 통해 많은 관광객들에게 강진군을 각인시킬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담양군 문화재단 창립 10주년 기념 공연 담빛 풍류가 지난 14일 담양문화회관 객석을 가득 메우며 뜨거운 열기 속에 공연을 마쳤습니다. 담양 주민의 일상과 삶의 문화가 되고 예술이 되는 담양군을 만들겠다는 축관의 축문을 시작으로 이병노 담양군수가 헌관이 되어 독축하고 의회를 표함으로써 공연의 막이 올랐습니다. 이병노 이사장은 어두운 담양 밤을 예술로 환하게 밝히고 격조 높은 공연 문화를 보여준 담양 군민과 관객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담양의 문화 발전을 위한 담양군 문화재단의 향후 걸음에 군민이 늘 관심과 아낌없는 지지를 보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전라남도가 17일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태국 정부 관광청, 스페인을 비롯한 9개국 주한대사 등 국내외 내빈이 대거 참석한 가운데 글로벌 관광중심 전남을 실현할 2024년에서 2026년 전남 세계관광문화대전 선포식을 개최했습니다. 김영록 지사는 전남 관광 세계화의 시작을 알리는 이번 선포식 행사에 태국 정부 관광청장과 주한대사 등 외국 기관에서 많이 참석해줘 전남 세계관광문화대전의 성공적인 미래를 가늠케 했다라며 전남 관광의 매력을 적극적으로 홍보해 전 세계 관광객의 앞다퉈 찾아오는 글로벌 관광 명소로 거듭나도록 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